안녕하세요. 저는 EUBS 아나운서 윤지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요즘 엄청 유행하고 있죠. MBTI 빙고를 한번 해볼 건데요. 저는 평소에 MBTI 거의 신봉자입니다. 왜냐면 MBTI 처음 검사를 하고 그 검사 결과를 봤는데 그냥 완전 딱 나인 거야. 그래서 아, 이래서 사람들이 사주를 보러 다니는구나. 사주 보러 가서 막 왜 이렇고 이렇고 이렇죠? 하면 헉, 맞아요, 그거 저예요 하는 그런 느낌이 신기해서 계속 사람들이 사주를 보러 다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MBTI 신봉자인 제가 MBTI 빙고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어디 가도 존재감 확실한 긍정적, 낙천적 인싸다. 이거 맞는 것 같아요. 왜냐면 어디 가도 존재감이 확실하다는 거는 제가 규정할 수 있는 문제인지는 모르겠지만 어딜 가나 제 존재감을 확실히 어필하고 싶어 하는 건 맞아요. 그리고 인싸라는 거는 좀 맞는 편인 것 같고 항상 좀 중심에 <laughs> 있었던 편인 것 같고, 긍정적이고 낙천적이라는 것도 성격이 약간 좋은 게 좋은 거지 하는 그런 성격이기 때문에 긍정적인 것도 맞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뭐 여행을 갔어. 근데 뭔가 계획대로 잘 안 이뤄졌어. 그래도 아, 계획대로 이게 안 됐어, 계획이 틀어졌어, 망했어 이러는 게 아니라 아, 계획이 틀어졌어도 우린 여기 즐기러 온 거니까 틀어진 대로 재밌게 놀자, 약간 이런 편이거든요. 이거는 맞는 것 같습니다. 아이디어가 많다, 창의력이 뛰어나다. 이것도 맞는 것 같아요. 저는 어떤 팀 프로젝트를 하거나 방송국 회의를 할 때도 아이디어를 많이 내는 편이고, 과제 하나를 해도 약간 남들이랑은 조금 다르게 창의력을 발휘를 해서 하는 걸 좋아하는 편이기 때문에 맞는 것 같습니다. 마감 시간 직전에 일을 마무리하는 타입이다. 제가 MBTI를 하기 전까지는 이게 저만의 문제인 줄 알았어요. 왜 나는 이렇게 맨날 일을 미루나 하는 생각이 있었는데 뭐 전국의 ENFP 분들도 다 이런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자정까지 과제가 마감이다 치면 항상 저는 11시 59분 53초쯤 제출을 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완전 맞다. 힘든 친구에게 위로보다는 극복 방법을 제시한다. 이거는 세모인 것 같아요. 왜냐면 저는 둘 다 제시하는 편입니다. 위로도 제시하고 극복 방법도 제시하는 편이에요. 일단 힘든 얘기를 먼저 들어주면서 공감해주면서 위로를 하고 극복 방법을 제시를 하면서 그것도 하나의 위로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위로도 해주고 극복 방법까지 제시를 해야 아, 이 토크가 잘 약간 마무리가 되었구나 하는 느낌이 있어서 저는 둘 다 제시하는 편입니다. 운명론자다. 인위적인 것보다 우연적인 것에 의미를 많이 둔다. 운명론자인 것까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런 건 있어요. 연애를 하는 것에 있어서 인위적으로 뭔가 소개팅을 하거나 미팅을 하거나 그런 것보다 우연적으로 만나서 자연스럽게 친해지고 자연스럽게 연인으로 발전하는 의미를 많이 두는 편이라서 그런 것도 어떻게 보면 운명론자라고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럼 운명론자인가? 그런 맥락이라면 맞는 것 같아서 동그라미 치겠습니다. 약간 집순이다. 이것도 너무너무 맞아요. 저는 약간 많이 집순인 것 같긴 한데, 뭐냐면 누가 나를 안 끼워주는 거는 싫은데 그렇다고 나가서 놀기는 또 귀찮아요. ENFP가 전반적으로 되게 인싸고 사람들 사이에 있는 걸 좋아하고 그렇지만 은근히 관종인데 은근히 또 내향적이고 독립적인 면이 있는 것 같아요. 저도 그래요. 사람들하고 있는 시간이 되게 중요하고 좋지만 저만의 시간도 꼭 필요한 면들이 있습니다. 이것도 동그라미. 반복적인 업무, 질서나 규칙에 얽매이는 거 극혐. 맞아요. 그래서 저는 자유롭고 새롭고 제 의견을 내고 창의적으로 뭔가를 하는 걸 좋아하지 매뉴얼이 짜여져 있는 일을 하는 거는 진짜 재미없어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막 나중에 직업도 매일매일 똑같은 일상에서 반복되는 업무하는 그런 직업은 죽어도 못 갖겠다고 느꼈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완전 맞다. 대부분 다 맞는 것 같아요. 관심 받는 걸 좋아한다. 관종이다. 완전 맞죠. 관종이에요. 친구들도 다 저한테 관종이라고 하고 관심 받는 거를 좋아하니까 시청자들의 관심을 필요로 하는 방송국을 하고 있죠. 한 가지 일을 끝내기도 전에 다른 일들을 또 벌린다. 이거 완전 맞아요. 저는 이것도 약간 문제점 중 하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MBTI 특성에도 있더라고요. 예를 들면 제가 지금 알바를 하고 학교 방송국도 하고 동아리도 하고 뭐 그러고 있는데 방송국의 임기가 끝나기 전에 또 제가 할 다른 것들을 또 일을 벌리는 거죠. 근데 또 다른 동아리 막 면접을 보고 대외 활동 같은 거 벌려놓고 제가 가만히 있는 걸 못 견뎌하는 성격이라서 계속 제가 할 수 있는 활동들을 벌리는 거죠. 막상 그 활동들이 되게 많으면 또 바빠가지고 힘들어하면서도 계속 일들을 벌려서 제 스스로를 괴롭히는 편입니다. 완전 맞다. 카톡 프사 자주 바꿈. 이거는 약간 세모라고 하기도 애매하고 동그라미라고 하기도 애매한데, 그러니까 뭐냐면 자주 바꾸려고 하는데 바꿀 만한 사진이 없으면 안 바꿔요. 저는 자주 바꾸려고 한다는 게 ENFP가 관심 받는 걸 좋아하는 편이라고 얘기를 했었잖아요. 사람들한테 관심을 받고 싶어서 카톡 프사를 자주 바꿔서 내 존재감을 드러내는 그런 것도 있고, 사람들이 나한테 관심이 많다고 그렇게 스스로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아, 내가 뭔가 프사를 계속 바꿔가지고 사람들의 관심을 충족시켜줘야겠다, 그런 면도 있는 것 같아요. 저도 자주 바꾸려는 의지는 있는데 잘 나온 사진이나 프사할 만한 사진이 없으면 그렇게 자주 바꾸는 것 같지는 않아서 이거는 세모할게요. 파워 친화력 같지만 생존에 의한 인싸력이다. 이거 완전 맞죠. 물론 타고난 친화력도 있는데 사람들 사이에서 내 존재감을 알려야 해서 억지로 억지로 친화력을 발휘해서 노력을 하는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약간 분위기를 띄워야 한다는 강박도 있는 것 같아요. 완전 동그라미. 양보를 잘하고 싸움을 하려면 심장부터 뛴다. 이것도 완전 맞아요. 저는 진짜 세상에서 제일 싫어하는 게 갈등, 싸움이에요. 양보를 잘한다기보다는 타고난 천성이 너무너무 착해서 아, 다 너 해, 다 너 가져 이런 게 아니라 갈등과 싸움을 만들고 싶지 않아서 양보를 하는 편입니다. 갈등이나 싸움 같은 상황이 생기면 너무너무 당황스럽고 막 심장이 두근두근두근 뛰고 완전 동그라미다. 리액션 완전 잘한다. 저 진짜 리액션 완전 잘하거든요.
느껴지시나요? 제 말에 제가 리액션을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laughs> 저 완전 방청객 리액션이에요. 사람들이 누가 이렇게 말할 때 약간 리액션 강박이 있어요. 누가 무슨 말을 하다 아, 어, 이게 입에 뱄어요. 리액션 완전 잘해요. 해야 할 일보다 하고 싶은 일이 우선이다. 이것도 완전 <laughs> 맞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오늘까지 마감인 과제가 있는데 내가 오늘 한강을 너무너무너무너무 가고 싶어. 그러면 과제는 일단 미뤄. 일단 밤으로 미루고 언젠가 하겠지. 그리고 제가 하고 싶은 책을 읽는다던가 일단 한강을 간다던가 그렇게 하는 것 같아요. 이런 거 좋아함. MBTI 빙고 너무너무너무 좋아합니다. 너무너무너무 재밌어요. 이 MBTI 빙고가 한때 인스타그램 스토리에서 되게 유행을 많이 했었잖아요. 그때 이게 나온 걸 보고 <gasps> 너무 신나는 거야. 그래서 막 친구들한테 이런 거 다 있으면 보내달라고 해서 스토리 간격이 진짜 거의 점이 될 때까지 빙고 엄청 올리고 막 그랬었거든요. 저에 대해서 탐구하고 막 다른 사람들의 성격 분석하고 이런 거 너무 좋아해요. 동그라미. 순간 집중력이 좋아서 벼락치기 해도 성적이 잘 나온다. 제가 지금 22살인데 22년째 벼락치기를 하고 있습니다. 단 한 번도 시험 공부를 미리미리 해본 적이 없어요. 물론 수능 같은 경우는 시험 범위가 정해져 있는 게 아니니까 당연히 꾸준히 하긴 했는데 시험 범위가 딱 정해져 있고 무조건 항상 벼락치기를 했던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중독이에요. 벼락치기도. 벼락치기를 한 번 해서 성적이 잘 나오는 그 맛을 봐버리잖아요. 그 다음에 절대 미리 못해. 나는 어차피 하루 전에 해도 성적이 잘 나오는데 내가 왜 굳이 먼저 해? 라는 그런 생각 때문에 그 다음에도 또 벼락치기 하고 잘 나오고 벼락치기 하고 잘 나오고 그래서 악순환인 거죠. 이렇게 해서
5빙고나 나왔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러니까 MBTI 신봉자라고 하는 거예요. 저한테는 MBTI가 정말 너무너무너무 잘 들어맞아서 앞으로도 꾸준히 MBTI에 관심을 가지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혹시 ENFP인 분들이 있다면 댓글에 나는 이런 이런 특성도 있어요. 이럴 때 이래요. 라고 공감하는 그런 댓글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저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지금까지 EUBS 아나운서 윤지였습니다.